여러분, 어제 2 기다렸죠? 거기에 2가 자꾸 이렇게 되면서 이상하게 되지만 거기에서 얘네 둘이 뽀뽀하는 모습이 제 마지막 장면을 했잖아요. 이게 2가 나왔어요. 거기 그냥. 근데 이번에는 2를 자꾸 해볼게요. 한번 해볼까요? 까오까오. 여러분, 다른 2, 3를 기다려주세요. 그거는 언제냐는 제 남자 여자 그 핑크색 머리랑 파란색 그 머리 제 하얀 티 입은 여자 말고요, 남자 이렇게 분홍색 머리 이렇게 뒤에 있는 하얀색 티 입은 애가 얘네 둘 중에서 얘 파란색 머리 그거 여자애를 한번 공격하는 모습을 스릴러 해볼까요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내일의 3 기다려주세요. 하트 뿅뿅.